계속됩니다. 종팀과 제팀 이긴 팀에서 MVP를 뽑습니다.
근데 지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조롱조롱 거미줄에요.
너 알아?
아니요.
야, 너무 어렵다.
안녕히 계세요.
잘 자.
잘 자요.
잘 자요.
너무 편하다.
아, 너무 편한데?
진짜 좋다.
진짜.
잘 자요.
야, 우리 이겨야 돼. 야, 대롱이 아닌가 봐.
대롱이 아닌가 봐. 오, 대박.
안 돼요.
옆구슬, 옆구슬.
잠이 안 깼어. 잠이 안 깼어.
<laughs> R&B야 뭐야?
잠시만요.
조심하세요.
좀 딸래요?
그다음 뭐였지?
정말.
자, 탈락, 탈락. 넣으세요. 해, 해, 해. 예.
근데 노력은
활동 들고 섹시랄게.
자, 아닙니다. 자, 일단 1절은 추가 삼아주세요.
야, 치우!
잘 추.
고이고이 오색시.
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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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그다음 뭐야?
자,
그냥 일단 해. 그다음 뭐야? 맺으면서.
자, 시작해요.
대롱대롱 풀림마다 총총 고이고이 오색실에 꿰어서 종일 달빛에
다음 츄.
아, 마지막에 오빠
아, 축하드립니다.
술술이라고 했어.
아, 다.
누구랑 거야?
예, 세대를 아우르는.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맞아요.
그죠?
가족 같아요.
자, 다음이요, 다음이요.
뭔가 가장 힘없지 않았어요?
자, 두.